안녕하세요, 돼지모찌입니다. 오늘은 반자사 계정입니다. 저번 화 때 검은 상단 주둔지에서 사냥했던 물건이 정리가 되어줘서 일천비를 구매해줄 자금이 모여져가지고 일천비를 오십오억에 구매해주었습니다. 드디어 다른 클라 계정까지 일천비를 구매해 줌으로써 다문천왕의 일천비 쌍이 완성이 되어 주었는데요. 이제 수련서로 흉수를 구해주고 명왕까지 목표로 정하고 반자사 계정을 플레이해 줄 텐데, 첫 명왕으로 야차명왕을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나 야차명왕이 아닌 다문천왕 반자사에 더 좋은 효율을 뽑아주는 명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 내용을 참고해서 다음 명왕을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다문천왕 반자사를 완성해준다면 가보고 싶었던 얼음성으로 올라가 주었습니다. 얼음성에서 첫 번째로 사냥한 몬스터는 얼음해골 병사인데요. 얼음해골 병사는 예전에 주작으로 삼클라 사냥을 진행할 때 산문이 조금 질릴 때쯤 사냥을 진행해 주었던 기억이 있는데, 제 기억에 수익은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았지만 산문보다 좋은 경험치를 주어서 사냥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반자사로 괜찮은 수익을 주었던 청랑 같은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얼음해골 병사도 청랑처럼 예상외로 좋은 수익을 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얼음성에서 사냥해주면서 착용했던 장비를 알려드릴게요. 이번 얼음성 사냥은 이클라로 파티 사냥을 진행해주었으며 이클라 모두 같은 장비를 착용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본캐는 주작부의 철게리의 인형과 풀 공명셋의 체력 우정반지를 착용해주었고, 주몽은 풀 홍린셋의 거불 증장반지 한 쌍, 각성 한우마는 태양갑옷의 공명세트, 고조 유방은 공명손의 태양셋, 다문천왕은 풀태양의 일천비, 맹호는 공명관의 태양세트를 착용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얼음 해골병사는 얼음 해골 전사와 함께 등장하며 드랍하는 아이템으로 얼음성 보물지도, 차가운 영혼석, 얼어붙은 뼛조각, 월화선을 드랍합니다. 그럼 얼음 해골 병사의 이십 시간 사냥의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얼음해골병사 누적 이십 시간 사냥에서 월화산 오백오 개, 얼어붙은 뼛조각 오백팔십육 개, 차가운 영혼석 백오십육 개, 낡은 방천극 열여덟 개, 얼음성 보물지도 스물아홉 개 먹었고요. 시간당 월화산 이십오 점 이오 개, 얼어붙은 뼛조각 이십구 점 삼 개, 차가운 영혼석 칠 점 팔 개, 낡은 방천극 영 점 구 개, 얼음성 보물지도 일 점 사오 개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정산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나온 아이템 전부 상제해 주었습니다. 월화산 오백오 개를 팔아서 약 구천이백만 냥, 얼어붙은 뼛조각 오백팔십육 개를 팔아서 약 칠천육백만 냥, 차가운 영혼석 백오십육 개를 팔아서 약 육천만 냥, 낡은 방천극 열여덟 개를 팔아서 약 천칠백만 냥, 얼음성 보물지도 스물아홉 개를 팔아서 팔십칠 냥, 총수익은 이억 사천칠백사십만 백육십칠 냥 나와주었고 시간당 천이백삼십칠만 팔 냥 나와주었습니다. 전부 상제 아이템이기 때문에 편의성은 정말 좋았습니다만 예상대로 수익이 그렇게 좋지 않게 나와주었기도 하고 사냥이 가능한 철괴리급 스펙으로는 시간당 천만 원 이하의 수익이 나와줄 거로 예상되기 때문에 동스펙 대비 수익이 훨씬 잘 나오는 선조석을 캐시는 편이 훨씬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부 상제를 진행해도 되는 편의성과 몰이사냥이 굉장히 용이해서 경험치를 잘 먹습니다만 기준보다 수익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사냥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사냥할 이유를 찾자면 반자사 용병들의 leveling으로는 나쁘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드는 사냥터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몬스터로 얼음해골 병사 바로 옆에 있는 두시 방향의 얼음해골 전사를 사냥해 주었습니다. 두시 방향의 얼음해골 전사는 얼음해골 병사와 함께 등장하며 세시 방향의 얼음개와 함께 등장하는 얼음해골 전사와 다른 몹 구성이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얼음해골 전사의 드랍템으로는 낡은 방천극, 차가운 영혼석, 얼어붙은 뼛조각, 월화산을 드랍합니다. 그럼 얼음해골 전사의 이십 시간 사냥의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얼음해골 전사 누적 이십 시간 사냥에서 월화산 사백이십육 개, 얼어붙은 뼛조각 오백오십팔 개, 차가운 영혼석 백오십오 개, 낡은 방천극 오십이 개, 얼음성 보물지도 열 개 먹었고요. 시간당 얼어붙은 뼛조각 이십칠 점 구 개, 월화산 이십일 점 삼 개, 낡은 방천극 이 점 육 개, 차가운 영혼석 칠 점 칠오 개, 얼음성 보물지도 영 점 오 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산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나온 아이템들은 이번에도 전부 상제해 주었습니다.
월화산 사백이십육 개를 팔아서 약 칠천팔백만 냥, 얼어붙은 뼛조각 오백오십팔 개를 팔아서 약 칠천이백만 냥, 차가운 영혼석 백오십오 개를 팔아서 약 육천만 냥, 낡은 방천극 오십이 개를 팔아서 약 오천백만 냥, 얼음성 보물지도 열 개를 팔아서 삼십 냥, 총 수익은 이억 육천이백칠십삼만 오천오백구십팔 냥 나왔고요. 시간당 천삼백십삼만 육천칠백칠십구 냥 나왔는데 시간당 천이백만 냥의 수익을 내준 얼음 해골 병사보다는 약간 나은 수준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부 상제라는 메리트가 있는 사냥터이고 같은 조건에서 시간당 백만 원 정도의 차이는 꽤 오랫동안 사냥이 가능한 반자사 사냥터의 특성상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나는 유기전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적게 벌어도 사냥하겠다 하시는 분들에겐 꽤 좋은 이점이 있는 사냥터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전부 상제 아이템이라는 이점과 몰이 사냥이 가능한 사냥터이기 때문에 괜찮은 경험치를 먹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나쁘지 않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사냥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얼음해골 전사는 얼음해골 병사와 다르게 조건이 맞는 형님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얼음성으로 올라가 주었는데요. 다음화엔 셋이 얼음해골 전사와 얼음개를 사냥하면서 한 주를 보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거상 반자사 쌍천비 완성과 얼음성 일 층 반자사 도감 일 편 끝!